샬롬! 사랑하는 우리 빛나교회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주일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인 우리 친구들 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 만날 생각에 너무너무 기뻤어요. 전도사님이 지금 어, 안 보이는 것 같지만 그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마음을 주셔서 누가 멋지게 앉았는지, <laughs> 누가 뒹굴고 있는지, 누가 세수 안 하고 있는지 사실은 잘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니까 세상에서 제일 멋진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아, 오늘 전도사님 앉은 자리가 너무 뭐가 많죠? 근데 이게 오늘 어, 말씀 중에 나올 거니까 네, 이게 뭐 도대체 저게 뭐지? 이렇게 너무 생각하지 말고 전도사님 말씀에 집중하는 걸로 해요. 자, 우리 오늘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과 모든 걸 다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기쁜 주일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있는 그 정한 자리에서 정한 마음으로 그리고 정한 시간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귀하고 멋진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만 생각하며 기쁘게 드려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하지 않을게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우리 엘리사 선생님 여기 보이죠? 엘리사, 엘리사 선생님의 이야기 두 시간을 들었는데 오늘은 엘리사 이야기 세 번째 시간, 몇 번째 시간? 네, 일, 이, 삼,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말씀이 있을지 먼저 우리 함께 알, 말씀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우리가 지금까지 지금 삼 주 동안 계속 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너희 하나님이, 나, 나의 하나님이, 그죠? 나의 하나님이고 너희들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채우시리라. 여기까지 세 줄 기억하자고 했는데 기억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한번 하고, 이게 마이크야. 전도사님 한번, 친구들 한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따라하면서 해볼게요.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그리고 이번에는 오늘 좀 중요한, 오늘 진짜 이 말씀하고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풍성한 대로까지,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리라 할 거예요. 일, 한 줄, 두 줄, 그 풍성한 대로 마지막 줄 이렇게 할 건데 할 수 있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리라. 이렇게 네 줄만 기억하는 거야. 일단 같이 한번 다시 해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리라. 풍성한 건 우리 친구들이 얼마큼 풍성을 나타내느냐에 따라서 네, 풍성이 얼마큼 큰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리라. 전도사님보다 길게 한 친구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볼까? 좋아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시, 준비 시작! 그 풍성한 대로 채우시리라. 맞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중에 엘리사를 통하여 어떻게 풍성하게 채우시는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사 선생님이 여기 계시죠? 여기 엘리사 선생님이에요. 엘리사 선생님에겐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또 한 명, 여기 보라색 옷 입은 사람을 크게 그려놓은 거예요. 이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엄마랑 아이들 둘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들은 행복한 가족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고 또 하나님 엘리야 선생님과 엘리사 선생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사랑하던 그 가족 중에 아빠가 돌아가셨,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이제 몇 식구가 남았어요? 엄마와 두 아이들밖에 남지 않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빠는요, 이 선, 그, 누구야, 엘리사 선생님을 따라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돕는 일을 하다 보니까 집안에서 일을 할 수가, 집에 돈을 벌어오는 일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아주 많은 빚, 그러니까 돈이나 필요한 물건들을 빌렸는데 갚지 못한 거예요. 빚을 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빚을, 돈을 이, 이 가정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이 어허, 여봐 여봐, 당신 돈을 못 갚으면 당신 두 애들이라도 내놓으라고! 내가 그 애들을 데려다가 우리 집에서 심부름도 시키고 청소도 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엄마는요, 남편도 도, 남편도 죽었는데 두 아이들도 뺏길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펐을 거예요. 전도사님이었으면 아마 막 펑펑 울었을 거예요. 어떡해, 하나님 어떡해요. 펑펑 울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를 찾아갔을까요? 맞아요. 이 사람은요, 엘리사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여기 엘리사 선생님이 보여요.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여기다 잘 하고 싶었는데 여기가 너무 멀어. 이렇게 해줄게요. 자, 엘리사 선생님이 여기 있었고요. 이 여자가, 엄마가 엘리사 선생님을 찾아왔어요. 선생님, 우리 남편이 많은 빚을 지고 이 세상을 떠났어요. 하나님께로 갔지만 그가 우리에게 남겨준 빚이 너무나 많아서 우리 아이들을 데려가기로 했답니다 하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슬픈 사연들을 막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엘리사 선생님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지? 어떤 것을 도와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생님에게 마음을 주신 거예요. 어, 당신 집에 혹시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저희 집엔 기름만 한 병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는 들기름이라고 써있지만 그 기름이 들기름인지 참기름인지 어떤 기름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이었으니까 올리브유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성경에서는 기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기름이 있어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요? 그렇다면 당장 아이들과 함께 가서 그릇을 다 모으세요. 그릇을 모으라고요? 당신네 집에 있는 빈 그릇들을 모으고, 빈 그릇들만이 아니라 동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다니면서 그릇 좀 빌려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그래서 빈 그릇이랑 빈 그릇은 다 모아갖고 오세요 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요, 두 아이들과 엄마는요, 옆집마다 다니면서 똑똑똑 아저씨 죄송한데 저희 빈 그릇 좀 빌려주세요 하고 무엇에다 어떻게 해야 될지 선생님에게 묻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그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그릇도 가져오고 이런 그릇도 가져오고 여기에 이렇게 된 그릇도 가져오고 아마 어쩌면 유리병도 들고 왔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 뚝배기인데 빈 그릇이니까 이것도 들고 왔을 수도 있고 밥그릇도 우리 친구들 엄마들이 커피 마시는 텀블러 뭐 이런 것들도 들고 왔을 수도 있어요. 빈 여기 조그만 컵도 있는데 작은 것도 좋으니까 어쨌든 빈 거는 다 들고 왔을 거예요. 그렇게 많은 그릇들을 집으로 모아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엄청나게 많은 그릇들이 있죠? 전도사님 집에 있는 거는 이렇게 별로 크지 않은데 여기는 막 항아리도 있고 막 그래요. 큰 거. 여기 보면은 엄마나 아이들 키만한 것도 있어. 그렇게 큰 거를 빌려왔어. 이제 그 큰 걸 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아까 말씀을 읽었어요. 그 말씀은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거기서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지? 그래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풍성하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여러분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아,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거, 좋은 거, 그런 거 뭐가 있을까? 하나님 저는요 뭐가 필요해요. 아니면 엄마 아빠가 뭐가 필요한 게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한 것이라면, 그리고 꼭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도 주시는데 조금만 주시는 게 아니라 아슬아슬 주시는 게 아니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일단 그것을 어떻게 쓸지는 몰랐지만 엄마와 아이들은 그릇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엘리사 선생님은요, 이제 집에 문을 닫으라고 했어요. 문을 꼭 닫으라고 했어요. 문을 꼭 닫고 무엇을 했을까요? 그래요. 이제 그 빈 그릇마다 기름 한 병을 들고 그 그릇에다가 기름을 따야지. 또 따서 부으라고 얘기했어요. 부었어요. 그래서 콜콜콜콜콜, 진짜 부을 순 없지만 네, 부었어요. 이렇게 붓고 여기도 붓고 여기도 붓고 여기도 붓고. 어 근데 이 기름병은 조그만데 그릇들마다 부을 때마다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기름이 계속 나왔어요. 어머니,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기름이 멈추지를 않아요. 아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마지막 그릇에 기름을 딱 가득 채우자 기름이 딱 하고 멈췄어요. 그래요. 그곳에 있는 모든 그릇에 기름이 가득가득 찼어요. 엘리사 선생님은 이제 그 기름을 가지고 나가서 사람들에게 팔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판 돈으로 빚을 진 그 사람에게 빚을 모두 갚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친구들이 지금 필요한 거 뭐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저는요 치킨이 먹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을지도 모르고, 저는 초콜릿 아이스크림이요, 아니면 어떤 친구는 저는 자전거요! 뭐 이런 거 필요하다고 말할지도 몰라. 또 어떤 친구는 저는 엄마 아빠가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건강이요. 이런 필요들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짜 가장 먼저 최고로 필요한 필요를 알고 계셨던 분이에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그 용서해야 하는 필요를 알고 계셨어요. 우리는 모두 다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성경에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해요. 전도사님도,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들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지어요. 그런데 그 죄를 없애야, 그 죄를 용서받아야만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죄를 용서받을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를 가장 잘 알고 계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 이 땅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피, 필요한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말씀드리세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는데 그 앞에 말씀이 있었어. 그 앞에 말씀에 뭐라고 있었냐면 영광 가운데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필요가 하나님이 영광이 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안 지키시는 분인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약속을 까먹는 분이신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잊어버리지도 않고 깜빡하지도 않고 모른 척하지도 않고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도 채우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 가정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끔 가득가득 부어주셨어요. 그릇이 더 많았다면 더 많은 기름을 주셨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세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하나님께 오늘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 조용히 하나님, 저 이거 필요해요 라고 한번 말씀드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저는 우리 친구들을 빨리 보고 싶어요. 교회에서. 그러니까 코로나 빨리 끝날 수 있게 약을 지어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특별히 먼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우리의 필요를 풍성하게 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반갑, 아, 사랑해요. <laughs> 이제 곧 교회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그날 기쁘고 즐겁게 달려와서 전도사님과 하이파이브도 하고 안아주기도 하고 기쁘고 즐겁게 예배 드리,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오늘도 화이팅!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사할게요. 안녕. 사랑해요.